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창한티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필수 아시죠? 네. 어, 어, 오늘은 제가 육 단이고요. 음, 오 단과 한 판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였어요. 칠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건 제가 좋죠. 이거는 에이. 기도 하나 남기시고 또 붙이나요? 뭐 이런 식으로 또 붙여요? 에이. 네. 두나요? 아, 두점머리. 아, 이거는 뭐 지켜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너무나. 네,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왜냐면 어딜 들어가든 다 공격의 대상이라. 들어가면 어쩔 거예요. 에이, 와, 아무렇게나 끝나. 와! 이 빵 때림을요? 아, 이건 아니다. 주면 또 붙이나요? 끝나요? 우와, 빵? 야, 와, 여러분 어떻게 이, 이런 모양 되죠? 아, 진짜 대책이 없습니다. 대책이 없어요. 이, 이 자리가 또 급소죠. 또 여기 두면 급소니까. 와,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붙여서 공수타진을 묶겠습니다. 이거는 thank you. 자연스럽게 빠져서, 와, 마늘만 둘까요? 안정적. 와, 뭐예요? 씌우면? 에이, 뭐예요 지금? 잘 두는 친구인데 보니까. 음. 음. 제가 가볍게 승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우와. <laughs> 뭔 수를 노리는 거예요? 진짜 웃기네. 이 아저씨 참 웃기네요. 바둑 두는 게. <laughs> 이렇게 지키면, 이야, 또 짭짤하죠. 자꾸 뭘 두는지 모르겠네.
붙이고 끊으면 뭐 안 되나요? 음. 어우, 이건 또 thank you. 이거 두고 이거 두면 thank you 아닌가요? 자체 선수잖아요. 와우. 빠지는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약간 떼어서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제가 너무너무너무나 좋아요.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제가 뭘 어떻게 지켜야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나 좋아가지고. 이 눈먹자 한 방도. 적혀 있는 것도 뭐 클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이런 식으로 든단 말이에요. 신기하네. 제가 많이 이겼어요. 이것도. 네, 많이 이겼어요. 많이. 와. 아, 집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이겼는데 계속 뜨는 거 보면 신기해요. 둘, 넷, 다섯, 여섯. 엄청나게 큽니다. 이것도. 집으로 한 사십 집은 이긴 것 같은데요. 음.
네, 제가 많이 이겼습니다. 많이. 아주 많이 이겼습니다. 끝내기가 아주 예술이죠, 예술. 세 집, 네 집. 아, 이것도 이렇게 둬야죠. 뭐예요, 지금. 이렇게 두나요? 와, 제가 다 기분 좋게만 해줘요, 이, 이분은. 아, 이걸로 이렇게 뒀어야죠. 또 먹여치는 끝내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 패도 뭐 그래도 제가 이기나요? 원래 바둑은 저도, 아, 이건 뭐 두 집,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실수들을 이렇게 해주시네요. 이거 또 두 집, 세 집짜리 또 큽니다. 여러분 육 단전 가볍게 승리하는 거 보셨죠? 한창한티비에서 바둑을 배우시면은 가볍게 승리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여러분. 이거 이으세요, 그냥. 그러면. 저는 뭐 그냥 가볍게 두면 되죠. 두나요? 우와.
패를 즐기는 것 같은데요, 보니까. 즐길 필요가 없어요, 지금. 제가 바둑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이겼는데. 근데 어떻게 오 단에서 이렇게 전승하셨어요? 신기하네. 저한테만 이렇게 두시는 거죠? 너무 세다고 생각을 하니까 배우시려고. 네. 그런 자세도 좋습니다. 네. 음. 뭐 그래도 배워보셨잖아요. 네. 저렴하게 뭐 배우셨는데 뭐. 음. 끝내기를 정말 제가 너무 많이 했습니다. 너무 많이 했어요. 아, 미안 미안. 때려서 미안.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둬서 집계산 하시죠. 아직 안 끊, 아, 안 끊을게요. 안 끊을게요. 두세요. 아, 왜요? 알았어요. 아, 이거 때릴게요. 두고 두고. 안 두나요? 알았어. 개가 신청할게. 개가 신청. 네. 어! 팩감 쓴다는 거잖아요. 따먹어줄게요. 음. 다 줬어요. <clears throat> 에이, 안 됩니다. 한번 더 둬도 안 됩니다. 손 빼도. 아, 진짜. 육 단전에서 저를 이길 만한 사람이 없을까요? 한 명 정도는 나올 법한데. 하... 한수 심을 하겠습니다. 진짜. 팔십육 집 승했습니다. 아, 둘, 여섯, 일곱. <clears throat> 팔 승 했습니다.
어? 결과에 동의하지 않았다고요? 왜요, 왜? 도대체 왜? 와, 진짜 중국 사람들 매너 진짜 나쁩니다. 어떻게 이래요? 어떻게 이렇게 결과를 승복할 수가 없, 없나요? 무아지경에 빠지셨나? 여러분, 저의 깔끔한 바둑을 보셨죠, 여러분? 생각을 하고 계신다. 이런 신기한 일이. 아이고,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제가 많이 이겼습니다. 기권하시죠. 아, 시간 아깝게 뭐 하는 겁니까? 제가 많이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네, 우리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 우리 육 단전에서 승-, 승리하는 거 보면은 <clears throat> 저는 어려운 수를 두지 않습니다. 항상 쉽게 쉽게 마무리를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잘 저의 바둑을, 어, 시청해 주시고 실력이 많이 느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홍성재 구단의 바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깔끔한 바둑을 두는 바둑을 되게 좋아하니까 여러분들도 홍성재 구단의 바둑을 많이 봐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제가 다음에, 음, 이긴 거 보여드릴게요.